자, 근데 이제 지적측량 적부심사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측량을 했단 말입니다. 측량을 했으면 그 측량 결과 가지고 다투는 절차인데요. 자, 적부심사 개념을 간단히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지적측량한 결과, 즉 경계면적, 경계면적. 자, 이거 가지고 자, 적부 맞나 틀렸나 다퉈봅시다. 측량한 결과는요, 측량 결과 경계 면적은 누가 결정해요? 소관청이 결정하잖아요. 그죠? 소관청이 결정한 내용 가지고 내가 인정 못하겠다 말입니다. 내가 누구냐? 소유자 등입니다. 소유자 등. 자, 그러면 내가 측량 결과에 대해서 불방하는 절차입니다. 뭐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경계 면적 가지고 싸우죠. 자, 경계 면적 가지고 싸운다는 얘기는 일반 국민의 재산권을 가지고 다투는 겁니다. 일반 국민의 재산권을 가지고 다투는 절차이기 때문에 자, 아무나 심사할 수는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재산권에 관한 얘기는요, 자, 별도로 다투는 기관을 별도로 둡니다. 그게 지적위원회입니다. 자, 지적위원회인데, 그럼 지적위원회에서요, 지적위원회에서 적부심사를 하는데, 자, 이 지적위원회는요, 두 번 싸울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보느냐면 육십삼 페이지 가보세요. 육십삼 페이지 보시면은, 육십삼 페이지, 자, 거기에 육십삼 페이지 그림 있죠, 그죠? 그 그림에 관한 얘기로 들어갑니다. 자, 그 그림에 관한 얘기로 들어가는데요. 자, 일단 그 그림에 관한 얘기가 조금 오류가 있습니다. 조금 오류가 있는데, 그 청구란 글자가 적힌 장소에 조금 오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보세요. 자, 우리가 적부심사는요, 일 차 심사는요, 심사는요, 지방지적위원회에서 합니다. 이 차 재심사는요, 중앙지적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러면은 심사는 지방지적위원회, 재심사는 중앙지적위원회에서 하는데, 그럼 내가 위원회 심사를 청구한다는 이유로 내가 위원회 바로는 못 갑니다. 그럼 누구를 거쳐야 된단 말입니다. 누구를 거칠 것이냐니까, 자, 지방지적위원회는 시도지사 소속하에 있습니다. 중앙지적위원회는요, 국토교통부 장관 국장 소속하에 있습니다. 그럼 내가 심사를 할 때는요, 심사 청구서는 여기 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그림에 심사 청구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아마 그러면 여기 심사 청구라 되어 있습니다. 청구, 청구인데요. 청구서랑 서자 집어넣으세요. 서자. 청구서는 시도지사에 갑니다. 시도지사에. 시도지사에 가고, 그리고 시도지사가 지방지적위원회 해봤죠, 그죠? 해버렸습니다. 결정은 누가 내립니까? 여기서 결정하죠. 여기서 결정하니까 청구는 여기서 합니다. 요 글자는 적어 놓으세요. 그림 속에서.
그러니까 청구서 가는 장소하고 청구하는 장소 다르다 말입니다. 청구서는 시도지사에 갑니다. 시도지사에게. 청구는 지방지적위원회입니다. 우리는 결정권자한테 청구하는 거거든요. 얘가 결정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청구서는 여기 가고 청구는 여기서 합니다. 다릅니다. 자, 그러면은 지방지적위원회 청구를 하면 지방지적위원회 심의 의결하겠죠, 그죠? 심의 의결합니다. 심의를 합니다. 자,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해요. 바빠서 못했다. 삼십 일 연장 가능합니다. 그럼 어쨌든 지방지적위원회에서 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한 결과는요, 결국 소유자가 소관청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결국 소유자가 소관청 오는데 오는 절차는요, 들어간 절차 다 거쳐야 됩니다. 시도지사를 거쳐서 소유자 청구에게 옵니다. 자, 청구에 오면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심사 결과. 심사 결과는요, 둘 중에 하나의 결과로 나올 겁니다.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의 결과가 나옵니다. 자, 누가 이겼을까? 누가 졌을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결과는요, 누가 이겼나 졌나는 이렇게 나옵니다. 측량 결과가 옳은 경우, 잘못된 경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측량 결과가 틀린 경우, 이 말은 지적 측량 결과 이 경계 면적이 잘못 결정됐다는 얘기죠. 잘못 결정됐다는 얘기가 누가 진 겁니까? 소관청이 졌죠. 소관청이 졌으니까 소관청이 결정한 내용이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지적공부에 등록된 사항을 경계 면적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직권으로 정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측량 결과 옳은 경우입니다. 옳은 경우란 얘기는 이게 정확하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게 정확하다는 얘기입니다. 누가 졌습니까? 소유자 졌죠. 소관청이 결정한 내용이 맞습니다. 그럼 소유자가 졌다면 여기서 그대로 승복하면 끝나요. 불복을 한다면 이제 재심사입니다. 재심사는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청구서 제출입니다. 여러분 책에요, 재심사 청구됐을 거예요. 청구돼서 청구 서자, 서자는 집어넣으세요. 청구서는 국장에게 갑니다. 청구서는, 청구서는 국장에 갑니다. 재심사 청구서는. 그 재심사 청구서를 국장에 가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지방 중앙지적위원회 회부를 해요. 회부를 합니다. 회부를 하게 되면 중앙지적위원회에서 여기서 심의 의결하겠죠? 그 기간은 육십 일입니다. 육십 일. 자, 육십 일인데, 자, 그러면은 청구서는요, 국장에 간다 그랬죠? 그럼 청구는 누구한테 하는 말입니다. 청구는 중앙지적위원회 합니다. 청구 요걸 잘 집어넣으세요. 청구는 중앙지적위원회 한다. 그러니까 청구서 가는 장소하고 청구하는 장소가 다르다 말입니다. 청구하는 장소와 청구서 가는 장소가 다릅니다. 청구서는 중앙지적위원회 하는 게 아니고, 청구서는 국장에게, 청구는 중앙지적위원회. 그러니까 심사 청구는 지방지적위원회, 재심사 청구는 중앙지적위원회에 요래되는 겁니다.
그러면 중앙지적위원회 심의 의결 육십 일 이내 했습니다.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했다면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는 결국 소관청 소유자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올 때는요, 국장을 거쳐서 시도에서 거쳐서 청구례가 소관청에 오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먼저 이거부터 기억하셔야 됩니다. 청구서 가는 장소, 청구서는 여기 옵니다. 청구서, 청구서 가는 장소하고 청구하는 장소는 다르다. 일단 이거를 먼저 매치시키세요. 청구서 가는 장소하고 청구하는 장소가 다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절차를 다 외웁니다. 절차를 다 외웁니다. 절차를 다 외우는데, 자, 이거를 키워드로 잡아두세요. 결국 소유자하고 소관청에 오는 거는 누구한테 오느냐? 시도지사로부터 온다. 시도지사에서 내한테 온다. 시도지사에서 내한테 온다. 요거를 먼저 기억해 두세요. 여기서는 문제가 안 됩니다. 여기서 문제됩니다. 중앙지적위원회 심의 의결 결과를 위원회가 직접 소유자한테 준다고 하면 틀려버립니다. 나는 언제나 시도지사로부터 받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자, 심사 결과에 따라서 따라 나오는 절차. 측량 결과가 틀렸다. 소관청이 진 결과다. 소관청이 직권화 정정한다. 그리고 측량 결과 옳은 경우 나왔다. 재심사 청구할 수 있다. 요 세 가지 측면을 기억해 두세요. 아, 네 가지 측면입니다. 청구하는 장소하고 청구서 가는 장소 다르다. 두 번째, 두 번째, 자, 내한테 결과는 언제나 시도지사가 내한테 전달해 준다. 전달해 준다. 그리고 전체 절차 위험은 곧 떨어집니다. 그리고 심사 결과, 결과에 따라서 따라 나오는 절차. 이렇게 매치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매치시키면 돼요. 그럼 여기서요. 자, 여기서 숫자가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이런 나오는데요. 칠 일 이런 거 나오는데 숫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아직까지. 숫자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적부심사 절차에 관한 얘기는 이렇게 해서 마칩니다. 그 그림을 외우세요. 순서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적부심사에 관한 얘기는 이렇게 해서 마칩니다. 이렇게 마치고, 자, 그러면은 지적 측량에 관한 제일 절차는요. 제일 먼저 의 잡았죠. 자, 측량 개념, 경계를 등록하거나 복원하는 거다. 자, 그러한 개념의 측량을요, 언제 하느냐? 측량 대상 열세 가지 있었죠. 열세 가지 중에서 경계를 등록하는 과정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십일 번까지, 십이 번, 십삼 번은 경계 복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측량을 누가 한다? 수행자 한다. 수행자는 두 주체가 있다. 대한지적공사와 업자가 있다. 업자는 시도에서 등록해야 되고, 등록해야 되고, 그러면 그 두 주체가 하는 측량 종류가 다르죠? 측량 종류 그 잡으셔야 되고, 자, 측량 절차가 있었죠? 측량 절차 전체 흐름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현장에서 발생하는 조치 문제가 있었죠? 출입할 때는 허가받는다. 일시사격할 때는 동의받는다. 그리고 손실이 발생하면 손실 보상하는 절차.
누가 보상하는지, 얼마 줄 건지, 거기에 관한 얘기, 그리고 적부심사에 관한 얘기, 전체적인 그림을 외운다. 자, 요렇게 했으면 측량 절차에 관한 얘기를 마칩니다. 마치고, 자, 그러면은, 자, 이런 측량했습니다. 이제 한 필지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한 필지 만든 다음에 토지 표시 결정한다 말입니다. 그 토지 표시 결정하는 절차로 가는데요. 자, 토지 표시 이제 지번이나 지목, 면적, 경계 이런 걸 정한단 말입니다. 그럼 토지 표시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다시 먼저 전제가 되는 것이 한 필지를 먼저 만들어야 되죠. 그 한 필지 만드는 것에 관한 얘기 들어갑니다. 한 필지 만드는 것에 관한 얘기가 일 필지 성립 요건인데, 자, 여러분 책에서 어디로 가느냐? 칠십 페이지입니다. 자, 칠십 페이지고 양쪽 걸레 이 번 한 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되어 있죠. 한 필지 정하는 기준인데, 자, 양쪽 걸레 이 번에서 동그라미 일 번부터 동그라미 육 번까지 여섯 가지 나옵니다. 그 여섯 가지 목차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섯 가지 목차가 지번 부여지역 같을 것, 동대 같을 것, 그리고 소유자 같을 것, 그리고 동도 동일할 것, 지반 연속될 것, 축척 같을 것, 등기 여부 같을 것. 먼저 여섯 가지 외우세요. 여섯 가지 외우시는데 개념은요, 내용은 간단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간단하게 너무 심각하게 볼 필요 없습니다. 거의 각각의 용어들은 다 외워져